충매 붙을게요. 이백십삼 점 삼공 매수. 충매 붙을게요. 백구십, 백육십구 점 칠팔.
방에서 봤는데 시가랑 종가랑 아래에 붙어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쭈어봐도 되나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보시면 시가가 이이사 점 오공, 저가가 이이육 점 공공. 시작할 때부터 매도가 아예 없다는 거죠. 시가랑 이제 종가가 같이 움직였다는 거는 평균적으로 상승의 재료가 좋다 그러면 매수 원웨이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반대로 시가랑 고가랑 비슷하다 그러면 매수 세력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락할 재료가 많다면 매도로 원웨이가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주말 시황이나 매매 목회 때 말씀드리는 게 월요일날 시가가 저가에 가까운지 고가에 가까운지 항상 그걸 먼저 보라고 말씀드렸던 게 첫 번째 이유였던 거예요. 그래서 시가가 어디 위치했는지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노엘님 안녕하세요.
소망님 안녕하십니다. 안녕하십니다는 뭐지? <laughs> 내가 너무 지금 차트에 지금 미쳤나? <laughs> 여기서 매수 한 계약 들어갈게요. 이백십팔 점 칠오 매수 한 계약씩 탑 쌓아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간 자리가 십 분봉 기준 하단부 기대값입니다. 백구십팔에 한 계약 더 들어갈 건데 거기는 이십 분봉 하단부 기대값입니다. 오늘은 무리한 계약수는 붙을 거예요. 무리하기는 한두 개씩 차근차근 차근차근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쪼꼬바님 오셨습니까? 어디 갔다 왔어요? 어? 빨리 말해봐봐요. 몇 날 며칠 동안 안 보이고 어? 열 살짜리가 어디 갔다 왔냐고 지금 도대체. 다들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열 살짜리 소풍 갔다 왔어요.
아니 엄마 아빠 몰래 소풍 가는 열 살짜리 꼬마가 어딨어 도대체. 혼자 소풍 가면 어떡해. 정말 미쳐버리겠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노엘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귀국합니다.
윈다님 어디 갔다 왔습니까? 윈다님도 지금 뭐 거의 뭐 한 달 만이잖아. 뭐 일부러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까? 뭐 다들 왜 이래? 라리님도 오랜만이잖아. 오늘 뭔데 다들 어? 오늘 기쁘네요. 다들 오랜만에 오고 어, 위인분들도 오시겠어. 이순신 장군님, 세종대왕님 다 오세요. 오늘 만남의 광장입니다. 오늘 다 모여봅시다. <laughs> 자, 여기서 한 개 추가하겠습니다. 이백팔 점 일삼 매수. 지금은 이십 분봉 하단부 마디값에서 추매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금씩 씨 뿌려 봅시다. 농사 매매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풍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뭐야 이건?
노엘님 삼 분봉 삼십이 평 올라가고 있는데 차트 들어선 거 아닐까요?
십 분에 돌리고는 있는데 중요 마디값을 넘겨야 돼요. 아까 이백십팔 짜리 중요한 건 이백십팔이에요. 지금 일 분으로 봐도 이평 많잖아요. 볼륨 튀어야 돼요. 이거 뭐 쉽게 뭐 돌린다는 말을 못 하겠는 게 볼륨이 튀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 자리는 이렇게 뭐야?
참 루즈한 움직임이네요. 아무 분이나 좀 재미난 얘기나 해주셨으면.
대박님이 재밌는 얘기 해달라 했으니까 생각난 거 하나 있다. 여러분들 강아지들이 왜 서로 만나면 똥꼬 냄새부터 맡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가 옛날에 강아지 나라에서 무도회가 열렸대요. 딱 갔는데 입장 조건이 있었어요. 이제 똥꼬는 더러우니까 똥꼬 거리에 걸어놓고 입장을 하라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무도회에서 불이 난 거야. 그래서 얘들이 막 불이 나게 막 뛰쳐나가다가 똥꼬는 필요하니까 걸려있는 아무 똥꼬나 막 달고 나갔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똥꼬가 다 섞이니까 강아지들끼리 서로 만나면 서로 이 똥꼬가 내 똥꼬인가 싶어서 냄새를 맡는다고 합니다. 이 강아지들 서로 똥꼬 맡더라도 어, 놔두십시오. 어, 서로 지 똥꼬 찾는 거니까. 아이고, 여자도 바코드 찍고 이랬으면 안 되는데, 야 진짜 너 뭐 편의점 알바생이냐 이 새끼야. 너가 바코드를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유 이 새끼야. 충매 붙을게요. 이백십삼 점 삼공 매수. 충매 붙을게요. 백구십, 백육십구 점 칠팔. 자, 청산할게요. 자, 일단 일먹했습니다. 씨 뿌리기 성공! <laughs> 오늘은 <laughs> 농부 매매했습니다. 농부 매매. 와. 보시면 자, 터닝 포인트 자리. 제가 추매 마지막으로 붙었던 자리 요 자리예요. 여기 한번 붙었고 이게 삼 분이고요. 자, 오 분 봐도 똑같아요. 오 분도 십 분을 봐도 뭡니까? 상승 집계 만들잖아요. 결국엔 다 똑같아요. 알에스아이 위치 봐봐요. 지금 알에스아이 위치가 어딘가. 자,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꺾이잖아. 지금 완전 이렇게 꺾이잖아. 이렇게 상승 divergence예요. 이거 완벽한 상승 divergence라고. 여기가 지금 보시면 완전 상승 divergence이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기 좋지. 그래프는 계속 올리는데 캔들 내린다. 이거 그냥 divergence 기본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그래서 추매를 더 붙은 거예요. 그래서.